자, 삼각형 각의 이등분선에서 자, 삼각형 내각의 이등분선은 요 삼각형이 있는데 내각의 이등분선이 있다라고 하면 삼각형에서 AB 대 AC는 BD 대 CD다. 아까 했죠? 그 다음에 삼각형 외각입니다. 삼각형, 요 삼각형이라 그랬어. 요 삼각형의 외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하면 요때는 AB 대 AC는 BD 대 CD다. 됐죠? 자, 그러면 다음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이등분선, 요거 각이 같네요. 선과 선분 BC의 교점을 D라고 할 때 선분 AB와 선분 AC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임을 설명하는 과정이다. 가나다에 알맞은 것을 구하세요. 이거 대 이거는 요거 대 요거라는 거잖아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C를 지나면서, 요거 C를 지나면서 AD의 평행한 직선, 요거랑 이렇게 평행한 거야. 좀 지울까요? 요 평행한 직선과 AB, 선분 AB의 연장점의 교점을 E라고 할 때, 요 평행한 직선하고 요 연장선의 교점을 E라고 할 때 각 BAC하고 각 AEC는 동위각이네. 동위각 같아요. 그쵸? 평행하니까. 자, 그리고 각 DAC하고 DAC 요거하고 그 다음 또 누구겠니? 요거겠죠. 요거는 억각이 됩니다. 각 ACE. 자, 근데 말이지 각 BAD 요각하고 각 DAC 요거는 같음으로, 요거하고 요거 같음으로 각 AEC도 누구랑 같아요? 각 요거랑 같죠? 응, 각 ACE랑 같다. 자, 요거 요거 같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하고도 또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 두 개 같네. 그러므로 누구랑 누구랑 같아요? 선분 AB, 그러니까 요 각이 같잖아. 그럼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잖아. 그럼 선분 AE하고 누구랑 같아? AC랑 같겠죠. 됐다. 자, 또 삼각형 BCE에서 요 삼각형에서 AD하고 EC가 평행을 하기 때문에 AB, BA 대 요거 대 누구는 이거 대 이거란다. 그럼 요거랑 누구랑 요거잖아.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니까 요거랑 요거죠. 요거랑 요거 대 요거 대 요거다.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다. 그 얘기라고 했어. 그럼 AC. 요거다. 아니 AE죠. 요거다. 삼각형이라 그랬잖아. 여기에서 요거랑 요겁니다. 그쵸?
여기에서 또 하고 여기에서 삼각형을 얘기했잖아. 요 삼각형에서 AD하고 요거하고 평행을 하기 때문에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라는 거잖아. 그럼 요거를 적어야 돼요. AE. 자, 그럼으로 해서 AB 대 AC는 BD 대 CD다. 자, 그 다음에 다음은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외곽이 요 삼각형 요걸 말한 거예요. 요거. 자, 요 삼각형에서 자, A의 외곽의 이등분선 요거다. 요거 맞지? 외곽의 요거 이등분선이죠. 선과 BC의 연장, 요거 연장선 요 쭉 갑니다. 연장선의 교점을 D라고 할 때, 자, 이건 평행하는 선 하나 이렇게 그은 거죠. 선분 AB하고 AC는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임을 설명하는 과정이다. 가나다에 알맞은 것을 적으세요. 자, 오른쪽 그런 같이 점 C를 지나고 선분 AD의 평행한 직선 AB의 교점을 F라고 하고, 그러면 요거 평행하잖아, 그치? 즉 요거하고 요거 평행하죠. 교점을 F라고 하면 각 EAD는 요거랑 누구랑 같아요? 동위각이란다. 요거랑 같은 거, 요거잖아. 요거랑 요거 같은 각이잖아. 그러면 각 AFC, 자, 동위각 되고, 그 다음에 ACF랑 억각인 거, ACF랑 억각이네. 자, 누가? 요걸 억각인 거. 요거죠. 요거 억각이잖아. 그러면 CAD, 각 CAD는 요거랑 억각이야. 그런데 각 EAD, EAD 요각이 있잖아. 누구랑 같았어? 요거랑 같다고. 각 CAD랑 같다고. 요각이 이거랑 같단 말이야. 그치? 그러므로 각 AFC는 AFC 요각이네. 요각은 A 잠깐만. 요 그대로 갖고 없네. 각 AFC는 ACF다. 즉 AFC 요각하고 요각하고 같다라는 얘기죠. 자, 그러면은 밑각이 두 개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고, 선분 AC하고 AF가 같다. 자, 또 삼각형 A, B, C 여기에서 AD하고 그 다음에 FC가 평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분 AB 대 누구예요? 요거죠. 요거는 AF는 BC 대 CD다. 자, 기역 니은에서 AB 대 AC는 BD 대 CD다. 됐죠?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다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밑에 거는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. 알겠죠? 풀어봐야지 쉬워요. 자, 개념 다 이해됐죠? 선생님 설명하기 훨씬 쉬웠죠? 요거보다. 그러니까 아까 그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요것도 쉬워지거든요. 그러고 나서 문제 푸는 거 너무 쉬워져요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라 그랬잖아. 그럼 8 대 6은 4 대 x가 되고 이거 약분되죠. 두 개. 2로 약분되면 4 대 3이네. 그 x 바로 나오네. x는 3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누구예요? 요것도 간단하죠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. 긴 거 짧은 거, 긴 거 짧은 거. 15 대 x는 10 대 4죠. 요것도 약분되잖아. 2로. 5 대 2가 되면 5x는 30이고 x는 6이 되죠. 자, 그 다음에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외곽이다. 외곽. 외곽의 이등분선. 그럼 누구네? 병아리죠. 병아리, 병아리, 병아리. 꼬리 있고 다리 있고 부리 있고 그렇게 됐죠. 기억나죠? 그럼 어떻게 돼요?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였잖아. 자, 저기서 교점을 D라고 할 때 X의 값을 구하라. 요거 대 요거. 그러면 9 대 5는 긴 거 18 대 X다. 저거 요거 두 개 곱하고 요거 하면 5 곱하기 18은 9x가 되고, 자, 9 요렇게 나눠주면 9, 28, x는 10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병아리는 외곽의 이등분선이잖아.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다가 성립을 하니까 7대 x는 긴 거 21대 15. 요거 3으로 나눠지니 3, 7, 3, 5, 15. X 바로 나오네. x는 5다. 됐죠? 너무 쉬워요. 문제가 더 쉽다.